잠깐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옛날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 이건 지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정조대왕이 직접 판결한 사건을 모아놓은 책이 있는데 심리록이랍니다. 1000건이 넘는 죽을 죄를 왕이 손수 살핀 기록인데 그중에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황해도 어느 고을에 조재항이라는 사내가 살았습니다. 특별할 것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밭 붙이고 나무하고 아내 윤씨와 둘이 사는 여느 백성이었습니다. 부부 사이가 좋았느냐 나빴느냐. 글쎄 부부란 게 밖에서 보는 것과 안에서 사는 것이 다른 법이니 이웃이 뭘 알겠습니까? 다만 한 가지, 윤씨에게는 외삼촌이 있었습니다. 이가원이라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인척되는 조안이라는 자도 있었습니다. 이 이가원이라는 자가 문제였습니다. 전하는 바에 따르면 이가원은 틈만 나면 조재항을 찾아와 돈을 꾸어달라 했다 합니다. 처음에는 쌀 몇 되, 다음에는 돈 몇 냥. 갈수록 액수가 커졌다 합니다. 조재항이 말했습니다. 형님, 저도 먹고 살기 빠듯한데 어찌 그리 자주 오시오. 이가원의 눈이 차가워졌습니다. 내 조카딸이 내 밥 해먹여주고 있으니 그 값도 안 되느냐. 조재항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없는 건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가원은 빈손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뒷모습이 심상치 않았는데 조재항은 그걸 몰랐습니다. 알았으면 좋았을 것을. 얼마 뒤 윤씨가 죽었습니다. 맞아 죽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앓다 죽었는지 갑자기 쓰러졌는지 정확한 사인은 기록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남편이 때려서 죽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조재항은 아내를 거적에 싸서 뒷산에 묻었습니다. 가난한 집이니 관도 변변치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윤 씨가 죽고 며칠이 지나자 관아에 고발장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고발한 자는 둘, 외삼촌 이가원과 인척 조안이었습니다. 고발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조재항이 아내 윤 씨가 지은 밥에 돌이 섞였다 하여 아내를 걷어차 죽였습니다. 밥에 돌이 섞였다고 아내를 때려 죽였다. 사또의 눈이 커졌습니다. 관아에서는 즉각 검시에 들어갔습니다. 조선시대에 사람이 죽으면 검시라는 것을 합니다. 고을 사또가 오작인이라 하는 검시 전문가를 데리고 시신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서리와 의원도 따라갑니다. 무원록이라는 법의학 책에 적힌 대로 시신의 온몸을 살펴서 어디에 상처가 있는지 무엇 때문에 죽었는지를 밝히는 것입니다. 초검은 해당 고을의 사또가 합니다. 복검은 이웃 고을의 사또가 와서 합니다. 두 번 검시하는 이유는 한쪽이 놓친 것을 다른 쪽이 잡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윤 씨가 죽은 지 이미 오래였습니다. 시신의 부패가 심했습니다. 살갗은 거의 문드러졌고 얼굴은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여름이었는지 겨울이었는지 기록에는 없으나 부패가 심했다 하니 꽤 시일이 지난 뒤였을 것입니다. 오작인이 시신을 뒤집어 등을 살폈습니다. 등뼈 부근에 살가죽이 뼈에 붙어있는 흔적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등에 살가죽이 뼈에 붙었으니 이는 맞아서 생긴 상처다. 타살이 분명하다. 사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조재항은 그 자리에서 포박되었습니다. 그런데 증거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마을에 노래가 돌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길에서 부르고 아낙들이 빨래터에서 흥얼거렸습니다. 누가 먼저 부르기 시작했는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마을에 퍼진 노래였습니다. 나는 밥 한 사발 때문에 맞아 죽었다. 이 한 줄. 이 노래가 마을 전체에 퍼지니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윤 씨가 원통해서 저승에서 저 노래를 보낸 게 아니겠느냐. 밥에 돌 넣었다고 맞아 죽다니 불쌍하구나. 조재항은 아무리 아니라고 소리쳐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 누구 하나 그의 편을 들지 않았습니다. 시신에 상처가 있고 마을에 노래가 돌고 외삼촌과 인척이 고발까지 했으니 황해도 관찰사는 형조에 장계를 올렸습니다. 형조에서도 검토한 뒤 판결을 내렸습니다. 사형. 조재항은 이제 죽을 날만 남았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사형수라 해서 바로 죽이지 않습니다. 반드시 임금의 최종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이를 사죄삼복이라 합니다. 사형 판결을 임금에게 3번 올려서 정령 죽여도 되는지를 확인받는 절차입니다. 장계가 한양궁궐로 올라갔습니다. 정조가 그 장계를 펼쳐 읽었습니다. 황해도 어느 고을 조재항이라는 자가 아내를 밥에 돌이 섞였다 하여 걷어차 죽였다. 시신검시 결과 등뼈에 타살 흔적이 있다. 마을에는 죽은 아내의 원한이 담긴 노래가 돌고 있다. 형조와 관찰사 모두 사형을 주장한다. 여기까지 읽으면 누가 봐도 유죄입니다. 상처도 있고 노래도 있고 고발자도 있으니. 그런데 정조가 붓을 내려놓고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 노래가 이상하다. 신하들이 물었습니다. 어찌 이상하시옵니까? 정조가 말했습니다. 모름지기 원통하게 죽은 자의 노래라 하면 제 억울함을 알듯 말듯 은근히 숨기는 법이다. 서름이 깊을수록 말은 돌려서 하는 것이 사람의 정이다. 정조가 다시 장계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노래를 보아라. 나는 밥 한 사발 때문에 맞아 죽었다. 범인이 누구인지 이유가 무엇인지 한 줄에 전부 담겨 있다. 너무 또렷하다. 너무 정확하다. 정조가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원통한 자의 노래가 아니라 누군가 일부러 지은 노래가 아니겠느냐. 궁궐이 조용해졌습니다. 정조가 명했습니다. 다시 조사하라. 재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노래의 출처를 쫓았습니다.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심리록에 자세한 기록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다만 이 이야기를 전하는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처음 불렀느냐? 아이들에게 물으니 옆집 아이가 불러서 따라 불렀다 했습니다. 그 옆집 아이에게 물으니 장터에서 어른이 부르는 것을 들었다 했습니다. 장터 사람들에게 물으니 누군가 술자리에서 처음 불렀다 했습니다.
그렇게 한꺼풀씩 벗기다 보니 결국 한 이름에 닿았습니다. 이가원. 윤씨의 외삼촌이었습니다. 관아에서 이가원을 잡아들여 신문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른다고 발뺌했습니다. 그러나 증인들이 줄줄이 나오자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진실은 이러했습니다. 이가원은 조재항에게 돈을 여러 차례 요구했으나 번번이 거절당했습니다. 앙심을 품은 이가원은 윤씨가 죽자 이것을 기회로 삼았습니다. 노래를 직접 지었습니다. 나는 밥 한 사발 때문에 맞아 죽었다. 이 한 줄을 만들어 술자리에서 흥얼거렸고 아이들이 따라 부르게 만들었고 마을 전체에 퍼뜨렸습니다. 그리고 인척 조안을 꼬드겼습니다. 내 사촌 누이가 맞아 죽었는데 가만히 있을 거냐? 같이 고발하자. 조안은 이가원의 말에 넘어가 함께 관아에 거짓 고발장을 냈습니다. 아내 윤씨는 맞아 죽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조재항은 아내를 때린 적이 없었습니다. 등뼈의 상처는 부패가 진행되면서 생긴 것이거나 병중에 생긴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돈 때문이었습니다. 돈을 빌려주지 않은 것이 죄가 되어 한 사내가 사형장에 끌려갈 뻔한 것입니다. 형조와 관찰사가 사형을 올리고 임금의 결재만 남은 자리에서 조재항은 풀려났습니다. 무죄. 이가원은 종신유배에 처해졌습니다. 조안은 도형정배, 중노동 후 특별감시형을 받았습니다. 조재항은 옥문을 나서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하늘을 올려다보았을까요? 아내의 무덤을 떠올렸을까요? 아니면 한양궁궐 어딘가에서 자기의 장계를 읽고 고개를 갸우뚱한 임금을 떠올렸을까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이것만은 알 수 있습니다. 형조도 속았습니다. 관찰사도 속았습니다. 마을 사람 전부가 속았습니다. 그 노래가 너무 완벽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단 한 사람, 한양 궁궐에서 장계 한 장을 읽고 있던 임금만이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너무 또렷한 억울함은 억울함이 아니라 작정한 거짓말이다. 이것을 눈치챈 사람이 조선 팔도에서 정조 한 사람뿐이었다는 것. 그것이 이 사건의 진짜 소름 돋는 대목입니다. 이 사건은 심리록에 실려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정조가 직접 판결한 1000건이 넘는 사건. 그중 하나. 밥 한 사발과 노래 한 곡. 그리고 임금의 갸우뚱 한 번. 그것이 한 사람의 목숨을 살렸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노래 한 곡에 한 고을이 속고 장계 한 장에 형조가 속고 나라 전체가 속았는데 임금 한 사람이 고개를 갸우뚱한 덕에 사내 하나가 살았습니다. 의심이란 때로는 목숨을 살리는 것입니다.